안녕하세요. 레인보우닷 케빈입니다. 레인보우닷 회원의 종목 추천 실력 정말 대단합니다. 11월 한국투자증권과 레인보우닷이 함께하는 주식전망 예측리그 시즌7의 대회 종목 50개 중에서 48개 종목이 1주차 주간 수익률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무려 96% 종목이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한 것이죠. 이 대회 종목은 예측리그 사전 참여 기간에 회원님들께서 11월 매수하고 싶은 코스피, 코스닥 종목을 추천받아서 50개 종목을 최종 선정하는데요. 이번 11월 예측리그는 104개가 넘는 종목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추천 순서, 추천 숫자를 반영해서 선정한 50개 종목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닷 회원이 추천한 대회 종목 1주차 정말 대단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해당 대회 종목 50개를 한 주씩 일주일간 보유했을 경우 평균 수익률은 무려 8.99%에 달했습니다. 10월 30일 종가 기준 50개 대회 종목을 한 주씩 매수했을 때 비용은 총 560만원 정도가 발생하는데요. 일주일간 보유했을 때 50만원 수익을 얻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은행의 예적금 연금리를 0.8% 정도라고 계산했을 때 무려 10배 이상 수익률이라는 계산이 나오네요. 예적금 금리로 1년간 얻을 수익의 10배를 일주일 만에 올린 셈입니다. 대외 종목 중 일주일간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12개 종목이 일주일간 무려 10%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그중 피플바이오는 무려 76.4%, 녹십자홀딩스는 65.33% 상승하면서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종목들의 상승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까요? 피플바이오의 경우 10월 19일 신규 상장한 기업인데요. 퇴행성 뇌질환 혈액 진단 제품의 개발 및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상승의 이유는 바로 글로벌 생명공학 기업 바이오젠과 에자이가 공동 개발 중인 알츠하이머 치료용 신약 아두카누맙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 때문이라고 합니다. 외신에 따르면 FDA 심사관이 바이오젠의 후기 임상 결과는 매우 설득력이 있고 아두카누맙의 효과에 대한 실질적인 증거를 입증했다. 아두카누맙은 알츠하이머 환자를 지원할 수 있는 안전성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다 라는 긍정적인 설명을 했다고 하네요. 네, 역시 테마주. 네, 자, 다음은 녹십자홀딩스입니다.
녹십자홀딩스 종목의 상승 이유는 혈액제제 북미 생산법인 GCBT와 미국 혈액원 사업부문 GCAM 지분 100%를 세계 최대 혈액제제 회사 스페인 그리폴스에 넘긴 매각 대금을 수취한 결과가 반영된 것이라고 하네요. 확보한 재원은 경영 효율화와 신사업 투자에 적극 활용할 계획이라고 하는군요. 자, 이러한 종목의 호재와 주가 견인 시점을 예측해서 11월 매수 종목으로 추천한 레인보우닷 회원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두 종목을 추천 시점 매수해서 일주일간 보유했다고 했을 때 수익률이 무려 70.9%에 달하니 정말 놀랍네요. 네, 현재 레인보우닷은 한국투자증권과 함께 주식전망 예측리그를 7개월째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예측리그는 투자 대회 형태로서 각 종목의 종가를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하느냐에 따라 총 1천만 원의 상금을 획득할 수 있는 대회입니다. 누구라도 대회에 참여해서 다양한 상금을 획득할 수 있고요. 지난 리그 최종 우승자 상위 5명은 총 200만 원의 상금을 차등하여 지급받았고, 지난 리그를 통틀어 가장 많은 상금을 획득한 회원은 71만 9천원을 지급받았습니다. 상금 지급 대상자의 평균 획득 금액은 27,877원이었네요. 주식시장 정보도 확인하면서 참여 비용 없이 다양한 이벤트로 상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레인보우닷 주식전망 예측리그 대회 추천 종목만 확인하더라도 굉장히 이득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였죠. 매주 월요일 공개되는 레인보우닷 팝퀴즈 11월 두 번째 내용이 공개되었는데요. 미 대선 결과 조 바이든이 승리하게 되면서 수혜주로 주목받고 있는 KC코트렐의 주가 변화를 예측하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현재 80명 이상이 투표에 참여한 상태고요. 최종 결과는 지난주에 출제되었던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수익률 예측 문제와 함께 이번 주 금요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총 383명이 참여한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씨에스윈드, 한화솔루션, 두산퓨얼셀 수익률 대결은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투표 결과로는 한화솔루션이 매우 우세하다는 의견입니다. 2차 팝퀴즈는 목요일까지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참여하시고 정답도 맞추고 5,000원의 상금도 받아가실 수 있도록 해보자고요. 자, 앞으로도 계속 진행 예정인 레인보우닷 주식전망 예측리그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예측이 투자의 기준이 됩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